나오죠. 이런 것이 있으니까 저기서 공간 선량에서는 우라늄이나 아니면 알에이 이이사가 나올 수 있죠. 이런 것들이. 그래도 안 높네. 여기 시작되면 알에이 이이사 얘가 핵종이 검출이 됐고, 네, 검출이 됐네요. 이십 점 오 개. 일단 여기는 산업용은 나오지 않습니다. 방사성 산업용 핵종은 검출이 안 됐어요. 그리고 일단 알파 입자는 얼마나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없다고 판단합니다. 아까 자연 방사성 물질로 판단했는데 다시 볼게요. 의료용으로, 아니 저기 자연 방사성 물질, 그리고 라돈 둘둘사나 피비 이일이 아니면, 아니면 우라늄 이삼팔, 거기에서 넘어오는 다 핵종, 중간 핵종들 부산물이라, 네, 라듐 둘둘사 검출이 됩니다. 요거는 향후에 토론, 토론 쪽으로, 네, 토론 이이공으로 어, 검출이 될 거고, 피비 이일이가 검출이 됩니다. 또 두 가지 핵종이 검출이 되고요. 이렇게 지금 베타 입자는 열 개에서 열한 개 위에는, 그리고 나왔을까요? 어, 과연 알 삼십일 점 오 개가 나오네요. 역시 음, 오케이. 베타, 알파 입자, 아, 죄송합니다. 아까 베타 얼마나 나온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요거. 여기는 십오에서 이십.